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월 네 번째 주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매주 발표한 자료인데 매매가격은 전반적으로 0.29% 상승을 했고 전세가격은 전반적으로 0.23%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매매가격지수 변동률은 지난주랑 이제 동일한 상태고 전세가격지수 변동률은 지난주보다 0.01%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간아파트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수도권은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서울은 상승폭이 지금 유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방은 상승폭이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도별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이번 주도 경기도가 1등이에요. 0.46% 상승을 했고, 대전 같은 경우가 0.40% 상승을 했고, 대구가 0.38%, 인천이 0.35%, 부산이 0.33% 상승을 했고, 충남, 울산, 경북도 상승을 했고, 세종 같은 경우는 0.20% 상승을 했고, 강원, 경남 대부분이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상승률은 지난주에 이제 동일하게 0.09% 전반적으로 상승했는데, 이 분석 내용은 비슷해요. 저금리 유동성 및 전세가격 상승 등으로 매수 심리가 이제 높아지는 가운데 정비사업 기대감이 있거나 역세권, 저평가 이제 인식 있는 단지 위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고, 강북 같은 경우는 마포구가 0.13% 상승을 했고, 동대문구가 0.12% 상승을 했고, 강북구가 0.11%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강남 지역 같은 경우는 송파구가 이제 잠실동, 신천동 등 인기단지 및 방이동 이제 재건축단지 위주로 상승하면서 0.17% 상승을 했고, 강남구 같은 경우는 압구정동 이제 재건축 및 대치동, 역삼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11% 상승을 했고, 강동구 같은 경우도 암사동, 고덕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10% 상승을 했고, 서초 같은 경우는 반포동 이제 재건축 위주로 상승했으나 전반적으로 매수세는 감소하면서 상승폭이 좀 축소돼서 0.09% 상승을 했고, 동작구 같은 경우가 0.12%, 관악구 같은 경우가 0.09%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과 이제 경기 지역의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수도권이 이제 인천이나 경기 지역이 상승률이 꾸준하게 지금 높아지고 있는 상태예요. 연수 같은 경우도 송도 신도시나 이제 동춘동 등 구축단지 위주로 상승하면서 0.52% 상승했고, 서울 같은 경우는 검단 신도시 인근에 당하, 마전동 등 역세권 위주로 상승하면서 0.40% 상승을 했고, 미추홀구 같은 경우는 도화동, 학익동 등 위주로 상승하면서 0.37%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경기 지역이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상태예요.
지난주에 0.42% 상승했는데 이번 주는 상승폭이 더 커져서 0.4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남양주시 같은 경우 교통호재 영향이 있는 별내동이나 진접읍 위주로 상승하면서 0.96% 상승을 했고, 고양시도 최근에 이제 꾸준히 상승하면서 전반적으로 0.87% 상승을 했는데 덕양구에 상승을 많이 해서 1.05% 상승을 했고, 일산서구가 0.78%, 일산동구가 0.68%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의왕시 같은 경우도 0.91% 상승을 했고, 양주시 같은 경우도 교통호재에 있는 지역 위주로 상승하면서 0.71% 상승을 했고, 의정부시 같은 경우도 낙양동, 민락동 신축 위주로 상승하면서 0.68%, 전반적으로 지금 경기 지역이 상승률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5대 광역시랑 세종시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대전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을 해서 이번 주에는 전반적으로 0.40% 상승을 했는데, 유성구 같은 경우는 학군 수요 있는 관평동, 상대동 이제 준신축 위주로 상승하면서 0.55% 상승을 했고, 이 서구 같은 경우는 도화신도시, 가수원동, 둔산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40% 상승을 했고, 중구는 목동이나 태평동 이제 구축 위주로 상승하면서 0.36% 상승을 했고, 동구 같은 경우가 0.23%, 대덕구가 0.39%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0.38% 상승을 했고, 이 세종시 같은 경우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이제 다소 축소돼서 이번 주는 0.20% 상승을 했는데, 상대적 가격 수준 낮은 조치원읍 중저가 단지 위주로 꾸준하게 상승세가 지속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개 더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이번 주는 충남 1등이에요. 0.32% 상승하면서 지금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경북 같은 경우도 0.30% 상승을 했고, 강원 같은 경우가 0.20%, 경남이 0.20%, 제주도 최근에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번 주에 0.19% 상승을 했고, 충남 지역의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 계룡시 같은 경우가 0.60% 상승을 했고, 아산시가 0.45%, 보령시가 0.42%, 공주시 0.41%, 홍성군 0.41%, 천안시 동남구가 0.37%, 서북구가 0.36%, 전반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주간아파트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수도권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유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서울 및 지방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시도별 상황은 세종시가 지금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요. 이번 주도 1.02% 상승했고, 대전이 0.50% 상승했고, 울산이 0.37%, 충남이 0.32%, 인천이 0.39%, 부산, 대구, 경기, 경북, 강원, 제주 전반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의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분석 내용은 비슷해요. 역세권 및 학군 지역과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이제 지속되는데 가격 상승폭이 높았던 일부 지역은 매물이 이제 누적되면서 전체적으로 지난주 대비해서 상승폭이 축소됐다는 그런 내용이고, 강북 지역의 전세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용산구가 0.16% 상승을 했고, 성북구가 0.16%, 은평구가 0.15%, 노원구가 상계동, 월계동 이제 구축단지랑 교육환경 양호한 중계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15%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강남 지역 같은 경우는 송파구가 이제 거주환경 양호한 잠실동이나 거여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15% 상승을 했고, 강남구 같은 경우가 도곡동, 수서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14% 상승을 했고, 강동구 같은 경우도 암사동, 둔촌동도 인기단지 위주로 상승하면서 0.12% 상승을 했고, 서초 같은 경우는 정비사업 이주 수요에 있는 잠원동, 방배동 위주로 상승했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매물이 누적되면서 상승폭은 다소 축소돼서 이번 주에 0.08% 상승을 했고, 동작구가 0.13%, 구로구가 0.10% 전반적으로 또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과 이제 경기 지역의 전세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인천 같은 경우는 서구가 0.37% 상승을 했고, 연수구 같은 경우가 송도 국제신도시나 옥련동, 동춘동 위주로 이제 상승하면서 0.36% 상승을 했고, 중구 같은 경우가 0.30% 상승을 했고, 경기도 같은 경우가 매매가격뿐만 아니라 전세가격도 꾸준히 상승해서 지난주보다 상승을 해서 0.27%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남양주시 같은 경우가 별내신도시 및 다산신도시 신축 위주로 상승하면서 0.65% 상승을 했고, 의정부시 같은 경우가 0.62% 상승을 했고, 양주시 같은 경우는 양주신도시 인근 위주로 상승하면서 0.56% 상승을 했고, 동두천시 같은 경우는 0.53% 전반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5대광역시랑 세종시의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대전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 이제 소폭 상승을 했어요. 이번 주엔 전반적으로 0.50% 상승을 했는데, 유성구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폭이 높은 상태인데, 우수학군 소재에서 거주환경이 양호한 상대동, 전미동 위주로 상승폭이 지금 높은 가운데 0.72% 상승을 했고, 서구 같은 경우는 중저가 단지가 이제 소재한 관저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45% 상승을 했고, 대덕구 같은 경우는 트램 2호선 개발 인접한 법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33% 상승을 했고, 동구가 이제 0.47% 상승했고, 중구 같은 경우는 0.40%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0.29% 상승을 했고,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 상승폭은 다소 축소가 돼서 이번 주는 1.02% 상승을 했는데, 종촌동이나 이제 보람동 및 상대적 가격 수준이 낮은 조치원읍 이제 중소형 단지 위주로 매매 가격과 동반해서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개 도의 전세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상승률 1위가 이제 충남인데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면서 0.32% 상승을 했고, 경북 같은 경우가 0.24% 상승을 했고, 강원 같은 경우도 상승폭은 축소됐는데 이번 주에도 0.21% 상승을 했고, 제주시 같은 경우가 0.19%, 충북이 0.12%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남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홍성군이 0.65% 상승을 했고, 공주시 같은 경우도 0.52% 상승을 했고, 아산시가 0.50%, 계룡시가 0.42%, 천안시 이제 동남구 같은 경우도 꾸준히 상승해서 이번 주도 0.40%, 천안시 서북구 같은 경우 0.24%, 서산시나 논산시, 예산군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서울, 대전, 세종의 주간아파트 변동률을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면 서울 같은 경우는 지난주랑 동일하게 0.09% 상승을 했고, 대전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해서 0.40% 상승을 했는데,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 소폭 하락해서 0.20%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KB부동산 리본 자료인 서울, 대전, 세종의 매수 위지수를 살펴보면 대전 같은 경우는 지난주랑 비슷해요. 111.5에서 이번 주에는 111.1이고, 서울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110.8이었는데 이번 주는 상승해서 113.4를 기록했고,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매수우위지수 변동폭이 굉장히 변화가 많은 상태예요. 지난주에는 76.9로 소폭 상승했는데 이번 주는 또 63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매수우위지수를 보더라도 최근에 이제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로 매수우위지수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가 상승세를 유지할 확률이 많아 보입니다. 최근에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서울과 수도권의 매수우위지수 변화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 서울 같은 경우 지난주에 110.8이었는데 이번 주는 110.4로 상승을 했고, 강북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104.9였는데 이번 주에 105.9로 상승을 했고, 강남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115.9였는데 이번 주에 119.9로 상승을 했고, 수도권이 전반적으로도 지난주에 114.3이었는데 이번 주에 118.1로 상승을 했고, 경기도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119.9였는데 이번 주에 123.6으로 상승을 했어요. 최근에 이제 지수 변화를 봐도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상승률이 꾸준하게 유지될 확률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에도 대부분 이제 언론 기사가 서울 경기도 집값 상승세 이제 지속이라는 내용이고, 그 중에서 과천, 고양시, 하남시 같은 경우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서울과 경기도 아파트 매매값 상승률은 다소 이제 둔화가 되고 있는데, 경기도 일부 지역의 집값은 일주일에 1%가량 오른 것으로 나타났다는 얘기고, KB부동산 리본자료에 따르면 과천 아파트 매매값이 1.57% 상승을 했고, 고양시 이제 덕양구의 아파트도 1.56% 상승을 했고, 하남시 같은 경우 1.53% 상승을 했고, 성남 수정구 같은 경우 1.25%, 일산 동구 같은 경우 1.16%, 동두천시 같은 경우도 1.04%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현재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의 이제 상황입니다. 현재 정부에서 설 전에 여러 가지 공급 대책을 발표한다고는 하지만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는 당분간 상승세를 유지할 걸로 보여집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